네, 오늘 어, 성경 본문 말씀은 민수기 십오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민수기 십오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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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다섯 절밖에 안 되니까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어, 네, 봉독하시겠습니다. 자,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광야에 거류할 때에 안식일에 어떤 사람이 나무하는 것을 발견한지라. 그 나무하는 자를 발견한 자들이 그를 모세와 아론과 온 회중 앞으로 끌어왔으나 어떻게 처치할는지 지시하심을 받지 못한 고로 가두었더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 사람을 반드시 죽일지니 온 회중이 진영 밖에서 돌로 그를 칠지니라. 온 회중이 곧 그를 진영 밖으로 끌어내고 돌로 그를 쳐 죽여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니라. 아멘. 네, 이 시간 기도하시고 네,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헌금 이현우 청년 하나님께 봉헌 올려드렸습니다. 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어, 하나님 말씀을 전합니다. 주님, 저희 입술 사용하여 주셔서 어, 정말 살아있는 말씀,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예배 자리 가운데 이 아, 이른 아침부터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주님, 이 예배 자리 가운데 나오신 성도님들 가운데도 오늘 하나님 말씀의 능력을 부어주시고 또 영육간의 강건함을 부어주셔서 우리의 직장과 우리의 삶과 우리 가정과 우리 일터 가운데서 하나님 능력 부어주시고 하나님 은혜를 더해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그 향기가 퍼져나가는 거룩한 성도님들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민수기 십오 장 일 절에서 삼십일 절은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의 말씀이 나와 있고, 오늘 본문 삼십이 절에서 삼십육 절은 안식일에 나무한 사람을 어떻게 처리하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직 광야에 있을 때에 안식일에 나무를 한 자가 나왔습니다. 사람들이 안식일에 나무한 사람을 발견하고 모세와 아론 앞으로 끌고 옵니다.
이 사람을 어떻게 처치해야 하는지 구체적인 지시를 받지 못하여 가두어 두었는데 그때 여호와의 말씀이 임합니다. 그를 반드시 죽이되 진영 밖에서 돌로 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대로 하여 그 사람을 끌어내고 돌로 쳐 죽였습니다. 안식일에 나무를 하였다고 돌에 맞아 죽었습니다. 도대체 안식일이 얼마나 중요하고 무엇이기에 안식일에 나무하러 갔다가 갔다고 돌에 맞아 죽는 일이 일어났을까요? 이 사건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왜 안식일에 대한 법을 주셨는지, 안식일에 대해 성경은 어떻게 말하고 있는지 여러 말씀들을 비교해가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인 가나안에 들어가는 것은 안식을 얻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열한 명의 정탐꾼들의 열 명의 정탐꾼들의 보고를 듣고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겠다고 하는 자들을 광야에서 죽이시고 사십 년을 광야에서 방황하게 하십니다. 그런데 그 광야에서 안식일에 나무를 하는 자를 진영 밖으로 끌어내어 돌로 쳐서 죽이라고 하므로 이 안식일이, 안식이 무엇인지 알려주십니다. 네, 창세기 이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제가, 어, 말씀, 제가, 어, 읽겠습니다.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셨습니다. 이것이 최초의 안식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를 마치심으로 안식하셨는데 창조의 목표는, 목표는 하나님의 자기 안식입니다. 우리 피조물인 인간도 하나님의 안식 가운데 거했을 때 진정한 안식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안식이 깨어지는 사건이 에덴 동산에서 일어납니다. 우리가 모든 것을 다 할 수 없었지만, 있었지만 선악과를 먹는 날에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죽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뱀의 유혹을 받은 하와와, 하와가 선악과를 먹고 다음으로 아담도 먹고 이로 인하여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추방되어 안식할 수 없는 삶이 시작되었습니다.
죄에 대한 결과로 하나님께서는 남자인 아담에게 너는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을 것이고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이마에 땀을 흘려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또 여자인 하와에게는 해산하는 고통이 더하여 수고하여 자식을 낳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인간의 타락 이전만 해도 우리가 수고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은혜로 먹고 취할 수 있었지만 타락 이후부터는 인간이 땀을 흘리고 노력을 해서 수고해야만 그 대가로 우리의 필요한 것을 얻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로도 하나님께서는 노아 사건을 통해서도 안식에 대한 메시지를 계속해서 보여주십니다. 노아라는 이름은 여호와께서 땅을 저주하심으로 수고롭게 일하는 우리를 이 아들이 아니하리라 라는 의미입니다. 창세기 오 장에서는 땅의 저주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 이 땅은 에덴 동산에서 추방된 이후에 가인이 아벨을 살해한 땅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받아주신 의인 아벨의 피를 흘림으로 말미암아 땅이 더욱 저주를 받아 가시와 엉겅퀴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수고롭게 일하는 우리를 이 아들이 아니하리라는 이름을 노아라고 지었습니다. 이 노아 사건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세상의 모든 수고는 헛될 뿐임을 보여주십니다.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시집가고 장가가는 일이 결코 참된 안식을 줄 수가 없음을 노아 홍수로 알게 하시는데, 세상이 심판을 받는 중에 참된 안식은 방주에 타는 것입니다. 이것이 은혜입니다. 노아는 은혜를 입었기에 이 안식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나 방주 밖은 심판입니다. 안식일에 일함으로 인해 진영 밖에서 돌에 죽임당하는 모습과 빗대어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출애굽기 이십 장 팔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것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창조를 기억하여 안식일을 지키라고 말씀하십니다.
안식일을 지키는 규례는 노동하지 않는 것입니다. 안식일은 마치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신 후 타락 이전에 인간이 일하지도 않고 아무런 대가도 없이 모든 가시를 먹고 또 에덴 동산에서 모든 것을 누릴 수 있었던 은혜처럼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안식하시기를 원하십니다. 또 신명기에서는 안식일에 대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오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네. 음, 네, 이것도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안식일을 지켜 거룩하게 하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소나 네 나귀나 네 모든 가축이나 네 문 안에 유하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못하게 하고 네 남종이나 네 여종에게 너같이 안식하게 할지니라. 너는 기억하라. 네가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더니 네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팔로 거기서 너를 인도하여 내었나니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하느니라. 아멘. 네, 시내산 언약을 모압 광야에서 또 언약을 새로 갱신하셨는데 여기서는 언약을 지키는 이유가 애굽에서의 기억, 애굽에서의 구원을, 구출을 어, 그거에 대한 기억을 상기시키기 위하셔서 어, 상기시키십니다. 그러므로 창조의 선물이나 구원의 선물이 일한 것도 없이 받는 은혜임을 보여주시는 날이 바로 안식일입니다. 그런데 안식일에 나무를 하러 간 사람은 안식이 없는 마치 애굽에서 고된 노동으로 지치고 힘들었던 자들을 유월절 날에 문설주와 문인방에 어린 양의 피를 바름으로써 구원하여 내셨습니다. 그러므로 어린 양의 피가 참된 안식, 진정한 안식을 주는 날임을 알게 하시려고 안식일을 주셨는데 그 안식일의 일함으로 어린 양의 피로 이루신 하나님의 구원을 무시하는 행위를 한 것이기에 죽임당한 것입니다. 다음 말씀으로는 이사야, 이사야서 일 장 십일 절부터 십삼 절 말씀입니다. 네, 이사야서 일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수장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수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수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내게 가증, 내가 가증히 여기는 바요. 얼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날과 달과 절기를 지키고 안식일도 잘 지키며 또한 무수한 제물로 바칩니다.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런 것들을 가증하게 여깁니다. 가증하단 말은 역겹다는 뜻인데 역겨운 이유는 평소의 삶에서 말씀대로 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막상 그들의 삶에서는 선행과 공의가 없었습니다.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며 과부를 위하여 변호하라고 하셨는데 오히려 그들을 억압하고 착취하면서 안식일과 절기에 성전에 나와서 제물을 바치며 구원과 축복을 구하기에 역겹다고 하십니다. 그러므로 참된 안식일을 지킨다는 것은 하나님께 받은 안식이 무엇인지 알고 누리며 이웃에게도 그 안식을 누리게 하는 것입니다. 또한 구약 성경 전체를 보아도 안식년을 지킨 기록이 없습니다. 안식일과 안식년과 또 안식년의 안식년인 희년은 모든 빚진 자들이 조건 없이 탕감을 받고 원래 지위를 회복하는 날이 안식년과 희년입니다. 안식년도 희년도 제대로 지켜진 적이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바벨론의 포로가 잡혀가 있는 동안 약속의 땅인 안식년을 지키듯이 안식하게 하십니다. 한꺼번에 칠십 년을 안식하게 하십니다. 나라가 망하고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는 그 고통스러운 심판을 당하는 것은 하나님의 안식을 무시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자기 안식을 이루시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십니다. 그, 그 후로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자들이 율법을 철저하게 지키자는 운동이 일어났습니다. 율법을 잘 지키기 위하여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려고 여러 가지 규칙을 만들었고 그것이 전통으로 이어져 예수님의 시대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그들에게, 그들에게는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을 보니까 안식일을, 안식을 지키지 않는 것으로 보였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참된 안식을 주시고 계시는데 그들은 율법의 조문으로 안식을 잘못 이해하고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병자를 고쳐주실 때에도 안식일에 고쳐주십니다. 마가복음 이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네, 이것도 봉독, 이것도 읽어드리겠습니다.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새 그의 제자들이 길을 열며 이삭을 자르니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말하되 보시오, 저들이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와 및 함께한 자들이 먹을 것이 없이 먹을 것이 없어 시장할 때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아비아달 대제, 대제사장 때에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고 함께한 자들에게도 주지 아니하느냐. 또 이르시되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 이러므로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니라. 아멘. 율법적인 안식일을 지키며 어, 부칙까지 지키는 바리새인에게는 너무나 충격적인 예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네, 이어서 요한복음 오 장 십오 절에서 십팔 절 말씀도 읽어드리겠습니다. 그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가서 자기를 고친 이는 예수라 하니라. 그러므로 안식일에 이러한 일을 행하신다 하여 유대인들이 예수를 박해하게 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시매 유대인들이 이로 말미암아 더욱 예수를 죽이고자 하니 이는 안식일을 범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자기의 친아버지라 하여 자기를 하나님과 동등으로 삼으심이로라. 아멘. 삼십팔 년 된 병자를 안식일에 고쳤다고 예수님을 박해합니다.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고 하십니다. 유대인들이 이로 인하여 더욱 예수를 죽이려고 합니다. 안식일 어기는 것도 죽일 죄가 되는데 하나님을 친아버지라고 말하니 자기를 하나님과 동등으로 여긴다고 하여 죽이러 갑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창조의 목표인 안식을 이루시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 일을 알지 못하기에 안식일에 일한다고 죽이러 갑니다. 결국 그들은 예수님을 신성 모독으로 죽입니다. 그러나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 십자가의 죽이심이 결국 하나님의 창조의 완성이요 하나님의 자기 안식이며 그 피로 구속받은 자들의 진정한 안식이 십자가입니다. 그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셔, 이루었다고 말씀하셨는데 무엇을 다 이루셨냐? 바로 창세전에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신 것이며 역사 속에서 창조의 완성인 영원한 안식을 이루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알파, 알파와 오메가이며 시작과 끝이며 만물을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위하여 창조하셨음을 믿는 것입니다. 이런 자들은 참된 안식을 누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골로새서 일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 말씀 읽겠습니다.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아멘. 천지 만물이 누가 누구를 위하여 창조하였는지를 밝히고 있습니다. 흑암의 권세에서 사랑의, 아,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겨, 옮겨진 자들은 만물이 자기 자신도 예수님을 위하여 창조되었음을 압니다. 흑암의 권세에 있는 자들은 만물이 자기를 위하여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자들입니다. 이들은 세상 만사가 자기를 중심으로 돌아가지 않으므로 안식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겨진 자들은 세상 만사가 나를 위하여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을 위하여 움직이는 것을 알기에 안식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은 참된 안식을 여기서부터 맛보며 누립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은 애국인과 나그네처럼 살아갑니다. 그러나 이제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본향인 저 천국에 들어가 영원한 온전한 안식에 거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그날을 소망하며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을 예수님께로 인도하며 진정한 안식, 영원한 안식을 같이 누리며 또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고 이끌어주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시겠습니다.